오늘은 말씀이죠. 제가 말씀을 들었는데요. 요즘에 이제 그 보살님들이나 혹은 또 아들, 딸들이 여러 가지로 그냥 직장을 얻기가 힘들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 아니? 무슨 텔레마케터라거나 보험 설계사라거나 이제 이 이른바 정규직이 아니죠. 그죠? 비정규직 같은 거. 또 뭐 전화 교환 같은 거 이렇게 하시는 분, 뭐 여러 군데 그렇게 안정되지 않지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나가서 일하시는 분들, 대민관계, 뭐 홈쇼핑 여러 데 가서 뭐 전화도 받고 그 일당을 받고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일들 하시다 보니까 전화를 많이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 전화를 한 사람들이 양순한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막 그냥 막 왜 늦게 받았냐고 전화가 많이 오니까 뭐 여러 가지로 또 직장에 또 취직을 했긴 했지만 이게 또 뭐 정규직이 아니고 하다 보면 또 여러 가지 허드렛 일 시키니까 짜증이 나잖아요. 감정 조절이라는 것, 즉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인간은 안이비설신이 외경, 이 눈귀 코 몸이라는 게 밖에 열리는, 바깥과 열리는 이른바 연결 통로예요. 그러니까 외경, 안이비설신이가 색성향미촉법을 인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뭐냐면은 이게 뭔가 소통의 장이 열리는데, 소통의 장에서 상대방이 나에게 마음을 아프게 하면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먹고 살긴 해야 되고 참긴 참아야 되는데 열받치고 병나는 거예요. 그렇게 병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대요. 이건 뭐 직장에 다니는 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 남편들도 마찬가지고 아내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이 막 직장에서 막 그냥 시달리다가 들어와서 집에서 애들 들들 볶고 그냥 아내에게 막 함부로 말하고 아내도 짜증나죠. 그렇다고 막 싸워버리면 또 그것도 곤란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막 대꾸하라고 싸우라고 막 그래요. 감정을 분출시켜야 된다. 네. 이게 감정이라는 게 참 묘한데, 우리가 인간의 어떤 그런 마음의 흐름을 보면 제일 첫 단계는 감각의 단계. 감각, 외부 감각이에요. 두 번째 단계는 감정이에요. 세 번째는 뭐죠? 에고의 단계, 이기심의 단계라고. 물론 다 이기심을 바탕으로 가지만. 근데 내가 참아야만 되는데 참아야만 되는데 참을 수는 없고 또 도저히 견딜려니 막 병이 나요. 스트레스가 엄청 엄청 대단하거든요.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보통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면서 자기 자신, 나 자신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돼요. 나 자신의 마음의 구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있다. 롤리타란 여자 아세요? 롤리타? 롤리타 신드롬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나이가 한 50대, 60대 간 어떤 남자가 정말 사랑스러운 여인을 만났어요. 10대. 그의 태도 뭐 그런 얘기는 이제 파우스트에 보면 정말 뭐야? 그 롯데죠, 롯데죠. 뭐 롯데 뭐 선천연하는 게 아니라 청순한 여인의 아름다운 나를 한없이 말이죠. 흥분케 한다. 희열에 뭔가 이렇게 차게 한다. 그런데 정말로 나이가 든 분들이 젊은 여자들하고 정말 젊은 그런 그 소녀라거나 무슨 뭐 한참 그런 그 아름다운 여인과 만난다. 그러면 누가 말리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롤리타란 책이 굉장히 인기를 끌면서 젊은 여자들은 나이 50 넘은 그런 남자들 한번 만나고 싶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무슨 원조 교제도 많이 있잖아요. 또 나이 든 분들은 소녀 아이를 좀 만나면 좋겠다. 뭘 그래가지고 그런 게 뭔가 어떤 그런 흐름이 있다는 거예요. 트렌드가. 그 롤리타 신드롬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나이 든 사람들이 감정을 갖다가 풀질 못하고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 자, 일견 보기에 그러니 내가 하면 뭐라, 내가 하면 뭐라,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뭐라? 불륜이란 말 하잖아요. 그게 불륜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그건 자기는 로맨스라고 말하겠죠. 그런데 분명한 사실이 사람의 마음은 끊임없이 변해요, 안 변해요? 그럼요. 끊임없이 변해가는 겁니다. 감각이라는 건 초단위로 변해버려요. 감각이란 불을 떠는 것처럼 좋았다 나빴다가 이게 얼마나 뭐라 분류가 심하냔 말이에요. 세속에 나온 책 같은 것들이 사람의 마음에 어떤 그런 요즘의 트렌드가 있다. 책 같은 것도 출판하는 그런 출판업자들도요, 사회 트렌드를 봐가지고 그런데 영합하는 책을 만들어내야지 뭐죠? 그래야지 뭐 책이 많이 팔리니까 돈도 벌고 할 거 아니에요. 응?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런 책들이 무책임하게 그런 책들을 팔고 그렇게 동경을 하게, 우리 인간들은 그런 걸 동경하다 못해 돼요. 그게 그 다음엔 문제가 날 소지가 너무나 많이 있거든요. 감각이나 감정이라는 건 에고, 우리 인간이 결국은 무슨 문제가 있는 거 아니? 감각도 감정도 에고도 전부 다 대상이 있어요. 상대가. 나만 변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도 변한단 말이에요. 변해가요 이게. 항구적으로 사랑이라는 게, 감각적인 사랑이라는 게 줄리앙 소렐, 루즈누아 그 적과 흑에 봐요. 남녀의 만남이라는 게 얼마나 허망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붙었다 떨어지면, 붙어있을 때 용광로 같이 활활 타오르지만 떨어지면 뭐죠? 어떻게 돼요? 황폐한, 정말로 황량한 사막에 홀로이 서 있는 허탈감이 물밀듯이 몰려온다고 나오죠. 적과하게 나오시죠. 앙다리 쓴 책에. 물밀듯이 밀려오는 거야. 이게 뭔가. 허탈감이. 감각이란 건 대상이 있기 때문에 이게 항상 문고 아니요. 정말 안타까운 것이 대상이 나에게서 사라져버리면 고독해지고 괴로워지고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감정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화가 나고 짜증나는 대상 있잖아요. 그 요즘에 길 가다 보면 망치 가지고 막 때리는 거 있지 막. 그런 거지. 한참 때리고 나면 신나 안 신나? 그런 것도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한번 패봐라 패봐. 신나게 패봐라. 그러니까 감정이라는 건 어떻게 조절해야 되는가 하면 중요한 건 감각이나 감정 같은 건 에고 같은 건 말이죠. 이게 물결처럼 파동을 치는 것이기 때문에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고 내려왔다 뭐라 다시 올라가고 경기순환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감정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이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이라거나 종교에서 한 얘기는 항상 뭐예요? 응? 여러분이 감정 조절 못하고 참으면 어때요? 병이 나거든요. 병이 나. 응? 근데 감각이나 감정이나 에고 같은 건 말이죠. 상대방이 있으니까 우리 얘기했잖아요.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면 그것이 뭐죠? 선이고 남보다 나를 생각하면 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건 감각이나 감정이나 에고 같은 게 전부가 다 대상이 있는데 이게 항상 내 마음대로 안 된단 말이에요. 사랑을 하더라도 정말로 내 모든 걸 다 줘버리는 그런 사랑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혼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이기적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정말로 내 마음에 맞지 않는다. 내가 뭐 감정에 내가 맞지 않는다. 이런다고 그래가지고 화를 내고 짜증내면 더 나빠져요. 더 독소가 많이 쌓인단 말이에요. 우리가 있잖아요. 좋은 마음 뭐라? 좋은 물질을 만들고 나쁜 마음 뭐라? 나쁜 물질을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선 좋은 물질과 나쁜 물질은 바로 뭐냐면 그 물질이기 때문에 뭐죠? 허공으로 방사가 되고 기가 나오니까 독기가 되면 악령이 붙어버려. 악독령. 내가 마음을 좋게 쓰면 좋은 분위기가 나오니까 호법 선신들이 붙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여러분이 너무너무 괴로울 땐 말씀이죠. 진짜로 토해내야 되는데 감정 조절을 화를 낸다 그러면 더 나빠지거든.
근데 그 모든 감각도 감정도 에고도 전부 다 뭔가 하니? 그래서 념념상속. 이러면 명백하게 말씀드리겠는데 정말로 제가 말씀드려요. 화가 날 때 그냥 뭐 때리고 막 욕을 하고 화를 내고 막 그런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내가 내 마음을 잡아야지. 그러니까 금강경에는 운화응주 운화항복기심이라고 하잖아요. 마음을 항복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마음을 항복받는 법을 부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 거 아니? 가장 중요한 게 생각을 딱 잡는 거거든요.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라는 게 마음에서 나오는 거라고요. 화가 나니까 막 틱틱하고 말이냐면 싸우려고 들고 뭐 짜증 부리고 그래봤자 그게 자기에게 손해라니까요. 그때는 뭐라는 거 아니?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하도 관세음보살이니까 관세음보살이잖아요. 그죠? 괴로울 때마다 관세음보살이 하네요. 네, 화엄성중하는 거예요. 이 화엄성중하는 생각 가운데 뭔가니 입과 말과 뭐라 생각을 장악해버린 거예요. 말과 생각을 장악해버리면 그 순간에 화엄성중하면서 한숨도 나오면서 팍 풀려버린다니까요. 약사여래불. 그걸 짜증을 내고 신경질 부려버리면 감정 조절이 안 돼요. 그러면서 뭔가 하니? 관세보살, 화엄성중. 그러면 뭔가 하니? 저절로 어떤 때는요, 눈물이 주르르 흘 때 있습니다. 내가 나를 못 이기면, 여자들은 특히 뭔가 하니 잘 울죠. 잘 울어. 잘 울어 안 울어요? 근데 여자들이 잘 우는 이유가 있는데 자기가 자기 분을 잘 못 이기거든요. 여자들은 감정이 섬세해가지고 오히려 감정 표현이 취약해요. 짜증부터 난다고요. 히스테리아. 화부터 내요. 울기부터 한다니까요. 그 남자들은 또 여자들한테 약하잖아요. 왜? 울면 또 <laughs> 울어버리면 또 거기에 또 완전히 그냥 막 울어버리면 말이죠. 근데 재미난 게 있어요. 재미난 게 있습니다. 남자들도 울잖아요. 이건 연구 보고서가 있는데요. 참 묘하다. 여자들의 눈물과요, 남자들의 눈물 가운데요, 페로몬이라고 그래가지고 상대방의 뭔가 아니 성감대, 이른바 상대방의 이른바 성욕을 자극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울게 되면 남자가, 여자의 울음에 남자들이 꼼짝 못하죠. 안아주고 말이죠. 그 눈물은 여자의 무기죠. 남자들도 울 때가 있거든요. 남자들이 울면 어떻게 돼요? 여인들은 엄마처럼 모성애 갖습니다.
여러분 남편들 우는 거 보셨어요? 잘 안 울죠? 남편들 울 때 어때요? 안아주고 싶지? 안 안아주고 싶어? 어떻게? 에? 안아주고 싶어? 맞아. 그 눈물 속에 말이죠. 실제로 그건 연구 결과 나와 있는 겁니다. 울음이라는 게 무기가 되는 게 무기가 충분한 그래도 자주 울지 마. 근데 울게 되면 이른바 그 눈물 가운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라이소자임이라거나 눈물 가운데 참 묘하죠. 눈물을 흘리면 말이죠. 눈물 가운데 독소가 빠져나옵니다. 땀 가운데도 그렇고 몸에서 분비되는 어떤 그런 그 액체 가운데 이른바 말하면 독소가 분비돼요. 그러니까 해독작용을 하면서 면역력이 왕성해진다니까. 그리고 땀을 좀 많이 흘려. 화가 나면 짜증나지. 108배만 신나게 한번 해봐. 땀 쭉 보면 어디 갔는지 모르게. 결국 우리가 감정 조절을 잘하고 감각을 잡고 이기심을 잡는 건요, 세 가지거든요. 말과 뭐라? 생각과 행동을 잡으면 내 마음이 잡혀요. 신구의 삼업을 잡아버리면 마음이 잡혀버립니다. 수행은 바로 거기 있어요. 우리가 이먹고 제가 말씀이죠. 뭐 참선할 때 뭐 간화선이라거나 화두를 챙기거나, 응? 정말 분명히 말씀입니다. 무슨 비파사나라거나 뭐 mindfulness 마음 챙김이라거나 그건 고요히 앉아있을 때 얘기예요. 그리고 또 뭔가 내가 내 자신 환경 자체가 뭔가 번잡스럽지 않대. 그런데 중요한 건 그것들도 마음 생각을 잡는 거거든요. 진짜 중요한 건 가장 우리에게 아프고 쓰라리고 슬프고 순간순간 현장마다에서 내 마음을 갈무리하고 내 마음을 잡을 수 있는, 당장 내가 이먹고 혹은 또 무슨 조주무자를 쓴다든지 판치생모를 한다든지 뭐 mindfulness 뭐 위빠사나 한다든지 순간순간 그게 될 수가 없어요. 보통 훈련이 되지 않아서는 지켜보라고 하는데 가만히 지켜보라고 하면 눈을 말똥말똥말똥 뭘 지켜봐요? 뺨따기 나왔지. <clears throat> 그럴 게 아니라 중대한 사실은 뭐냐면 여러분 꼭 말씀을 드리겠는데 진짜로 여러분들이 순간순간마다 분기탱천하게 올라올 때 화엄성중하세요. 약사여래불, 관세음보살, 염불묘심이 드러나면서 진짜 중요한 건 대중성 있는 수행 방법은요, 염불 이상의 방법이 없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염불은 가피력도 작용하거든요. 간화선이나 비파사나를 백날 해봤자 뭔가 아니, 가피력이라고 하는 건 좀 차원이 달라요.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의 가오지묘력.
약사여래불의 지장, 뭐 가오지미력, 가피력, 영험 같은 것들이 다 순간순간마다 내가 현장에서 가장 위력적인 거예요. 헤이, 약사여래불, 화엄성중, 관세음보살 손쉽게 튀어나오잖아요. 그러면 아주 많은 부분 감정 조절이 돼버립니다. 그냥 뭐 책 던지고 뭐 하고 뭐 요즘에 뭐 스트레스 푼다고 오토바이 타다 죽어버리지. 오토바이 타다 큰일 나지. 화난다고 짜증 부린다고 막 할 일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일하다가 매일매일 일하거나 뭘 하다가 보면 여러 가지로 답답하고 괴롭고 안타까운 일들이 가정생활이나 비정규직을 하거나 뭘 하더라도 남들한테 자꾸만 뭐 보험 설계사 한다더라도 자꾸만 얘기했잖아. 영업사원 한다더라도. 요즘엔 전부 다 어느 회사나 영업사원으로 다 들어가야 됩니다. 물건을 팔아야지 먹고 사니까. 텔레마케팅이 전부 다 텔레마케팅에 종사하는 인구들이요 어마어마하게 많답니다. 정말로 인구가 많답니다. 비정규직인데 그것만이라도 없으면 뭐죠? 골치 아픈 거죠. 그러니까 감정을 다스린다는 문제가 뭐냐면 그때마다 무슨 뭐 지금 아무개 뭐 해가지고 책 나와가지고 감정 조절 토출하라고 그러는데 불행을 낳을 확률이 너무나 높습니다. 자기도 자기를 컨트롤 못하면서 뭐. 내가 나를 모르는데 넌 나를 알 소냐. 노래 깔아줄 때 내가 너를 모르는데 뭐 그런 거 있잖아. 네가 나를 모르겠다. 가사는 잘 모르겠어. 어쨌거나 그래 그런 비슷한 얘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나도 잘 몰라요. 내가 어디로 튈지 내가 알아? 꼭 공 같은 게 그 공이라는 게 축구 요즘에 축구 난리치지만은 공이라는 게 어떻게 튈지 몰라요. 내가 찬다고 골을 때렸는데 어떻게 돼요? 똥볼을 차가지고 빵 넘어가잖아. 그 사람들도 어마어마하게 그냥 완전히 축구의 도사들 달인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게 그 순간에 조금만 어떻게 하면 그냥 넘어가 버리잖아요. 골포스트 곁으로 가버려요. 자기들 딱 골 넣고 싶었다니까. 골프도 마찬가지. 공이라는 게 둥그니까 재밌는 거예요. 둥글둥글하니까. 이게 어디로 튈지 모르고. 우리들 마음도 마찬가지야. 어디로 튈지 몰라요. 그래서 이걸 잡아야 돼. 마음을 잘 잡아야 돼. 그렇기 때문에 중대한 사실이 뭐냐면 생각을 항상 잡는 훈련을 끊임없이 관성적으로 해야 돼. 습관적으로. 그래서 염불, 염법, 염승, 염계, 염시, 베푸는 마음, 염천, 하늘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내가 나 자신을 다스리지 못할 때 감각, 감정, 에고 이런 것들이 나를 너무너무 너무나 이걸 다스리지 못하면 병나죠. 독소가 마음에 확 쌓여버립니다. 그걸 터뜨리지 못하면, 그러니까 뭐죠? 그걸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터뜨리는 게 바로 뭐라? 기도하는 마음이고 염불하는 마음이고 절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조용히 앉아서 뭐 비파사나나 시간 있는 사람들은 뭐 간화선이나 이렇게 하지만 우리 삶의 현장에서 뭔가 하니 매일매일 훈련돼서 이목구에도 너무 좋지만 매일매일 살면서 약사여래불, 오늘같이 화엄성중, 화엄성중 나와 제일 가까이 계시거든. 관세음보살 어떤 것도 좋아. 입에서 튀어나온 대로 그러면 마음이 가라앉고 내 감정의 분류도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 화가 나면 그냥 울어. 울란 말이야. 울면 뭐죠? 남편이 꼼짝 못해? 안 꼼짝 못해? 남자들도 뭐라? 마음에 안 들면 뭐라? 무조건 마누라 앞에서 울어. 울면 마누라 꼼짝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많이 우는 것도 나쁠 게 없습니다. 그것도 세척질로 언제라 세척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꼭 아시고 자기 감정을 뭐 쓸데없는 것으로 무슨 뭐 연애 거는 거, 술 마시는 거로, 마약하는 거로 이랬다간 골로 갑니다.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잘 다스리는데 솔직해져야 되는 건 부처님 전에 솔직해. 다른 사람들한테 함부로 솔직하지 마라. 함부로 자기 환경을 남한테 말하지 마라. 그러다 큰 봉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